구독, 좋아요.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 계단 타고 넘어가서 어, 해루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얼마가 나올지 모르지만, 자, 이 계단을 타고 넘어가서 어, 해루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아, 일월 십오일이죠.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아, 제가 저기 이렇게 많은 분들 오셨고, 자, 저쪽이 에, 차 다니는 곳이에요. 야, 이곳에 와서 제가 오늘 어, 키조개 좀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물 높이는 한 오십 정도 되는데 어, 키조개가 있을지 없을지는 몰라요. 근데 오늘 바람도 엄청 불고 너무 많이 추워가지고 에, 말소리도 지금 헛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해가지고 에, 키조개 꼭 여러분들한테 에, 영상을 어, 보여줄 수 있도록 눈 크게 뜨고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어우, 발도 많이 빠지고요. 어, 이제 얘네들이 얼마나 잘 나왔는지 어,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최대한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에, 키조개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쭉 찢어져가 이렇게 툭 튀어나왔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열심히. 자, 드디어 하나 발견했네요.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요게 키조개입니다. 요게 지금 반은 나와 있고 반은 저게인데, 예, 장갑을 끼고 한번 찾아볼게요. 자, 요거 보이시죠? 요거. 자, 어우, 사이즈 좋네요. 자. 어우, 물을 막 쏘죠? 한 손으로 찍는 거라 조금 영상이 보이지 못할 수도 있어요. 아, 자.
아, 아, 드디어 키조개 하나 캤습니다. 아, 기분 좋았습니다. 오늘의 첫 스타트. 자, 키조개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 득템. 어? 자, 여기 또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자, 오늘 두 개째죠. 자, 요것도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이씨, 이씨. 어, 야, 또 캤습니다. 오늘 두 개째. 어, 기분 좋습니다. 자, 여기는 바로 어디냐면 시화방조제 두 번째 신호등 있죠? 자, 이쪽에, 이쪽이 오이도고요. 저쪽이 송도입니다. 야, 두 개째. 아, 키조개 나옵니다. 자, 여러분, 그 키조개 작은 거, 작은 거는 캐시면 안 돼요. 이거 보실래요? 요거 키조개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거는 상당히 좀 작아요. 요 작은 거는 그냥 보기만 하세요, 영상으로. 자, 요거는 내년이나 후년에 다시 이렇게 덮, 덮겠습니다. 이거 캐시면 안 됩니다. 요 정도 작은 거는. 자, 오늘 어쨌든 세 개째 발견인데, 아, 요거는 제가 안 캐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보세요. 요거 키조개. 아, 요거 키조개 보이시죠? 요거. 아, 요것도 굉장히 작아요. 뽑으시면 안 돼요. 눈으로만 보시고, 아, 요거는 좀 제가 덮어주겠습니다. 자, 오늘 네 개째인데, 자, 이렇게 살짝만 가려놓는 것도 너무 가리면 죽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커지면 캐시면 됩니다. 지금은 캐도 못 먹어요. 애기 손가락만, 손바닥만 해요. 자, 어쨌든 오늘 네 개째 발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아, 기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죠. 와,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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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요거. 아, 요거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아, 이거 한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살았으면 엄청 클 거예요. 이야, 크다. 우와. 우와. 혓바닥 보이시죠? 오, 이거 깨끗이 씻어볼게요.
어우, 피조개, 야, 큽니다. 자, 피조개 하나 득템. 자, 여러분 여기에는 키조개도 있고 피조개도 있습니다. 자, 확인되셨죠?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피조개 두 개째 발견인데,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장갑을 끼고. 자, 요거 과연 살아있을까요? 이야, 오우, 혓바닥 보이시죠? 엄청 큽니다. 자, 씻어서. 야, 피조개 오늘 두 개. 어, 사이즈 좋죠? 자, 이렇게 잡는 겁니다. 자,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다 확인시켜 드렸어요. 아이고, 이제 날이 엄청 추웠었는데요. 이제 좀 날이 좋아졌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야, 여러분들 이런 거 잘 안 보이시죠? 네, 요거. 아, 또 하나 발견. 오, 사이즈 좋아요. 자, 세 개째. 자, 여러분, 요거. 야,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오늘 어, 피조개 네 개째인데, 야, 어우, 어우, 들었나? 어, 오, 들었습니다. 야, 오늘 네 개째. 아, 모래도 잡으면 좋아요. 뻘에 들어서. 자, 오늘 일월 십오일 날 아, 시화방조제 여기 초입에 와가지고 어, 난루질한 조과 현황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세요, 조과. 자, 오늘 키조개 두 개, 그 다음에 피조개 네 개, 이렇게. 야, 오늘 그래도 성공했습니다. 아, 그 키조개 두 개는 작아서 바로 방생하는 거 보셨죠? 그리고 에, 두 개는 이렇게 키조개 캐고, 그 다음에 피조개 에, 두 개. 야, 보세요. 짜자자잔 짠짠짠. 야, 요거를 이제 집에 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앞으로 바다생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